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날 새벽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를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 말씀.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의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나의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낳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이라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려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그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그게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계속 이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 여인과 또 대화를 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들을 특별히 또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면 사마리아 성, 우물가, 수가성, 사마리아라는 동네 자체가 이 골치 아픈 동네잖아요. 사람들이 외면하는 동네, 골치 아픈데 상종을 안 하는 사람들, 이런 아주 고약한 그런 동네인데 예수님은 이곳으로 들어가셔서 일부러 이곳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홍해라는 것이 여러분 그리 안 갈 수도 없고 홍해를 앞두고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치가 아프고 가도 오도 못하는 그런 진퇴양난의 상황이지만 홍해를 지나고 난 뒤에는 홍해가 이제 큰 간증거리가 되는 거잖아요. 오늘 이제 수가성 우물가에 이제 이 여자가 변화가 되어서 마을에 들어가서 와보라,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이래서 이제 이, 이 사마리아 성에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우리가 살아갈 때 그렇습니다. 골치 아픈 문제, 징글징글한 문제, 못 살겠다 싶고 아주 상종하고 싶지가 않은 그런 어려움이 있어도 그 어려움이 지나고 나면 예수님은 직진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외면하지 않고 예수님은 피하지 않고 그대로 직진을 해서 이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셔서 복음을 전하고 기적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우리의 문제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난관이 있어도 뭐 불치병은 없다, 난치병은 있다 이러잖아요. 오늘 낮에 김시영 선교사님 이제 심방을 갑니다. 항암을 지금 여섯 번째 항암 치료를 하니까 항암을 하고 사십팔 시간은 조금 괜찮고 그 다음에는 뭐 거의 뭐 정신을 못 차린다 그래요. 그래서 곧 막간에 잠실에 가려고 하는데 우리가 난치병은 있어도 어려운 병은 있어도 불치병, 못 고칠 병은 없다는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여기에 이 사마리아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골치 아픈 사마리아지만은 오늘 본문에 와서는 골치 아픈 사마리아가 아니고 기적의 현장, 간증거리가 되는 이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 여인이 된다는 거죠. 또 하나는 그 예수님의 방법이 항상 어떤 큰 시스템이나 큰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변화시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에 무슨 어떤 교육 커리큘럼이나 시스템을 통해서 혁명적인 그런 걸 하지 않습니다. 이 한 여자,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이름도 없는 사마리아 성의 한 여인이 변화가 되면서 이 변화받은 여자가 마실로 돌아가가지고 동네방네 와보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러면서 이제 이 수가성에 사마리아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 방법은 시스템이 아니라는 거예요. 프로그램이 아니라 전체를 몽땅 다 헷가닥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한 여인이 변화가 되어서 변화받은 그 여인이 동네에 들어가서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전도를 하고 그 오랜 세월 동안 버림받았던 사마리아 성에 복음의 역사가 펼쳐지는 거잖아요. 이십팔 절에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물길을 온 여자잖아요. 물동이가 제일 핵심이잖아요. 여기는. 물동이를 버려둔 거. 여러분 이 말씀을 탁 보면 마가복음 십 장에 소경 거지 바디매오, 소경에다가 거지에다가 이름도 없는 디매오 집안의 저, 저, 저놈의 자식 저가 골치 아픈 놈 셋째 아들, 인생 삼중고의 시대에 시달리던 바디매오가 거지 겉옷을 확 벗어 던지는 거예요. 지는 그 너덜너덜한 걸 걸치고 있어야 동정표를 받고 이게 재산 목록 일 호인데 그 겉옷을 벗어 던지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거잖아요. 여기도 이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는 그냥 동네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는, 전도인이 되는 거잖아요. 이십구 절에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Come and see. 와 보라는 거예요. 직접 너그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와서 들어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 보라는 거예요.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리스도. 구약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신약 헬라어로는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는 이렇잖아요. 내가 왕을 만났다는 거예요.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할 구세주를 만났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삼십일 절에 삼십일 절부터는 제자들하고 대화가 나옵니다. 삼십일 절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삼십이 절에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 삼십삼 절에 제자들이 누가 음식 갖다 드렸는가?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삼십오 절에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예수님께서는 그 참 잊혀진 여자, 한이 많은 여자, 골치 아픈 한 여자, 남편에게 다섯 번이나 버림받았던 이 아무도 상종 안 하는 한 여인에게 깊은 사랑의 눈길을 가지고 사랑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기도 했지만은 그 한 사람 때문에 전체를 또 포기하지 않고, 여기는 이제 제자 훈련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다시 열두 제자를 상대로 조목조목 제자 훈련이 들어가. 오늘 말씀의 시작이 이십칠 절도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이십칠 절 보세요. 제자들하고 다시 제자 훈련을 하신다는 거예요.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한 사람한테 혼이 빠져가지고 한 사람한테 정신 다 보내는 게 아니고, 여기는 다시 전체 제자 훈련. 이 제자들이 나아가서는 이제 온 동네 세계 열방으로 흩어져서 이제 예수님의 사역을 하는 거잖아요. 제가 우리 전도사님들, 부목사님들 보면 이 부분이 조금 미흡해요. 전체를 돌보고 나무도 보고 숲도 보고 이래야 되는데, 한, 한 분 성도에 대해서는 막 이만큼 보고를 해요. 막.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막 편찮으셔가지고 병원에 가셔가지고 해요. 근데 다른 사람 한 삼백 명은 소식이 없, 소식이. 한 삼백 명은 어째 된 줄도 몰라. 예수님께서는 수가성 한 여인하고도 깊은 대화를 나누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지만은 제자 훈련을 여기서 하신다는 거예요. 열두 제자를 상대로 나는 먹을 양식이 있다. 어메, 예수님 뭐 짜장면 드셨는가? 나는 주의 일 하는 게 내가 밥 먹는 거다. 야, 참 대단하잖아요. 난 주의 일을 하면 그게 배부르다. 내가 먹을 양식은 주의 일을, 주의 뜻을 행하는 거다. 봐라, 추수할 것이 천지백깔이다. 이 추수할 것이 뭡니까? 이 사마리아의 사람들이거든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거절합니다. 바리새인들은 피해서 지금 이리 오신 거잖아요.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딴지 걸고 예수님 잡아 죽이려고 덤비고, 이제 끝까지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딴지 걸고 죽이려고 하고 시비를 걸고 복음을 배척하는 역할을 하는 게 유대인들인데, 이 버림받은 것들, 이 저주받은 것들, 이거 옛날부터 역사적으로 이 사마리아가 예수님을 초청하고 이 사마리아의 사람들의 이 동네 방네에 예수를 믿는 자가 삼십구 절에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했다 했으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복음을 거절했던 이 원래 이 복음에 대해서 안티하게 나왔던 유대인들은 아니고 원래 버림받았던 이 동네에 와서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초청하고 사마리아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주로 고백하는 이 마지막 사십이 절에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고 이는 우리가 직접 듣고 그가 진짜로 세상의 구세주인 줄을 알았다 하였더라. 이제는 자기들 입으로 고백을 하는, 신앙 고백을 하는 이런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 추수가, 첫 추수가 이 사마리아 여인이며 사마리아를 통해 사마리아 동네에서 나타났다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이렇게 보면 지금 막 코로나 때고 코로나 때 정신도 없는 것 같지만은 한 가정이 다섯 가정에 등록한 가정이 있어요. 코로나 때인데 또 청년이 자기 발로 찾아와서 청년회에서 좀 훈련을 받고 싶어서, 우리나라에 지금 뭐 청년회가 없는 교회가 천지백깔입니다. 아니 청년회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청년들이 결혼할 때도 되고 이제 뭔가 좀 체계적으로 교육을, 훈련을, 양육을 받아야 되니까 지발로 찾아오는 거예요. 추수 때가 가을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버림받은 동네 사마리아에서도 추수의 현장이 된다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추수 때가 있고. 저는 오늘 전도는, 선교는 조직이, 시스템이 하는 게 아니구나, 프로그램이 하는 게 아니구나, 변화된 한 사람, 수가성 우물가의 한 여인이 하는 거다. 예수님께서는 한 여인뿐만 아니라 제자 훈련, 제자들을 상대로 계속 가르쳐주고 훈련을 하고 추수할 때가 되었다. 내가 먹는 양식은 따로 있다. 내가 주의 일하면 난 배가 부르다. 그리고 이 현장, 전도의 현장을 계속 누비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저도 옛날에 한때 이게 필드라는 단어를, 필드, 전도 현장, 필드라는 말을 줘요. 제가 복음병원에 근무할 때 그때는 해마다 선교지를 다 많이 다녔어요. 뭐 러시아도 갔다가 온데 필리핀, 중앙아시아 선교지를 중국을 이렇게 다니면서 선교 현장에 가보면 거기 계신 하나님, 앞서 행하신 하나님, 뭐 그 오지에 가서 그곳에 뭐 병원도 없고 거기서 그냥 기도하고 거기서 그냥 막 기적이 일어나고 현장이니까.
항상 우리는 현장을 확보하고 현장을, 여러분은 기도의 현장을 지금 유지하는 거예요. 새벽마다 나는 덕천성전에 간다. 나는 드림성전에 간다. 나는 영상으로 한다. 그 현장을 유지해야 돼요. 현장을. 지금 우리 이 영상 예배를 싱가포르에서도 보고 쿠웨이트에서도 보고 캐나다에서도 보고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들어오는 거예요. 현장을 유지해야 돼요. 현장. 현장에 답이 있는 거예요. 전도를 잘한 사람은요, 나는 토요일 날 오후 세 시 롯데마트 앞에 가 전도한다. 이게 있더라고요. 현장을 떠나면 사람이 붕 뜨는 거예요. 일하는 현장, 사역의 현장. 내가 거기서 돈을 벌고 내가 거기 출퇴근하고 현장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현장을 확보해라. 현장을 고수해라. 일하는 현장을 잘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 보면 쉽게 현장을 포기하는 거예요. 현장을 떠나는 거예요. 현장을 떠나고 어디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한복판으로 찾아 들어가시잖아요. 계속 복음의 현장을 유지하시잖아요. 현장을 향해 나가시잖아요. 오늘 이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도 한 사람이만 한 사람에 대한 관심, 또 내가 맡은 식구들, 전체 제자들, 여전도 회원, 구역 식구들, 내가 맡은 소그룹에 대한 제자 훈련을 하시듯이 모습과 하나님 내게 허락하신 현장이 어디, 어딜까요? 내가 공부하는 자리든지 내가 집에서 주방에서 설거지라든지 다 현장이란, 주님이 내게 허락하신 현장, 거기서 내가 삶을 살아가고 돈을 벌고 복음을 전하고 거기서 사랑하고 섬기는 현장을 잘 유지해라. 현장에 가면 펄떡거리는 거, 현장, 현장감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고단한 단잠에서 일깨워 주시고 코로나로 인하여 반복적인 어려움이 있지만은 우리 예수님께서 골치 아픈 사마리아를 관통하시면서 그곳을 기적의 현장으로, 간증의 현장으로 만들어 주셨듯이 저희들도 어떤 어려운 일들이 있더라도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감당하는, 돌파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이 수가성 우물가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인이 된 것처럼 저희들도 주님 내게 허락한 현장에서 주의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버림받은 동네 사마리아의 큰 기적이, 구원 역사가 펼쳐지고 그들이 입으로 예수님을 신앙 고백했듯이 저희들도 삶의 아름다운 현장을, 추억의 현장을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현장에서 승리하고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고 현장에서 열매가 맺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도 영상으로 또 덕천 하명 드림 성전에서 엎드려 기도하는 주의 권속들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골치 아픈 일들로 머리 아픈 주의 자녀들을 주님 신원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고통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주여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종일토록 붙들어 주옵소서. 올려드린 예물을 정성을 받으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물질 때문에 가슴 칠 일 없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마음껏 쓰임받고 선교하며 구제하며 주의 기쁨이 될지언정 빌어먹을 일 없게 하여 주옵시고, 주께서 일마다 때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종일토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